오늘도 친구들은 우주별 정거장에서 아주 재밌게 놀고 있네요. 자, 각자 뭘 하고 있는지 볼까요? 먼저 이쪽 우주놀이터부터 볼게요. 우주놀이터에서는 여기 먼저 반짝핑, 고고핑, 초롱핑이 이렇게 관람차를 아우, 아우! 잠깐. 이렇게 셋이서 이렇게 관람차를 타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하주핑이 탈 사람을 찾고 있어요. 자동차를 타고. 그리고 여기를 여기는 그리고 그리고 이쪽에 어, 가면은 아무도 없고요. 아니, 아무도 없네요. 그리고 그리고 이쪽 구름 카페에 가보면 이렇게 있어요. 여우핑은 손님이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서 일하고 있고, 깡주핑과 한개핑은 어? 잠깐만요. 짠! 이렇게 둘이서 디저, 맛있는 디저트를 먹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맛있는 디저트를 먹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를 봐볼게요. 먼저 어, 어, 누루핑은 뽀뽀핑을 위해 어, 아름다운 노래를 치, 기타로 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를 보면 이제 마지막 아롱핑, 오늘의 주인공 아롱핑과 다롱핑이 같이 아롱핑이 다롱핑에게 북치는 법을 잘 알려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어, 아롱핑이 다롱핑한테 아롱핑한테 무슨 얘기를 하네요. 무슨 얘기를 하네요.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아롱, 다롱핑, 응, 왜 언니? 이제 잘 이해했어? 북치는 법? 곰사마리 말이야. 아롱. 응, 다 이해했어, 다롱. 그래, 한번 짜봐, 다롱핑. 알았어. 딴딴딴딴딴딴나나나나나나단단단단단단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어때 언니? 우와 진짜 잘 친다 아롱. 어 언니 지금 화장실 가고 어 언니 화장실 가고 싶네. 아롱핑 저 다 연습하고 있어. 아롱 언니 금방 갔다 와서 다른 것도 어 배워 어 배워줄게. 응 언니 다 연습하고 있을까나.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근데 얘는 이쪽을 보고 있었다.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딴 다시 해볼까? 딴딴. 그때 여기 우주놀이터에서 초롱핑이 다시 내려왔다. 자, 어디 오늘 어떤 장난을 쳐볼까? 짜잔. 장난치는 거 너무 재밌었, 재밌다니까. 뭔가 초롱핑이 뿌핑 같죠? 자, 계속 이야기를 보시죠, 일단. 초롱. 히히. 어. 음. 다롱핑이잖아. 저기, 아롱핑 북이네. 다롱핑은 저쪽을 보고 있으니까 그냥 가져가겠다. 네, 여기 돌멩이가 등에 있었어. 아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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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 단숨에 여기로 왔다. 이야, 어디 보자. 일단 숨어있다. 다롱, 어? 어, 뭐지? 어? 잠깐만, 보빙. 음, 다롱핑이 무슨 일이야, 루루? 무, 무슨, 다롱핑이 무슨 일이야? 아, 아무것도 아니야. 무슨 소리 들었는데 내가 잘못 들었나 봐. 다롱. 그래? 그러면 또 소리 들려도 무서워하지 마. 언니가 있으니까. 언니가 옆에 있으니까 걱정 말라고, 루루. 응, 아니, 나, 응, 언니, 고마워. 응, 루루핑 언니. 응. 음, 자, 더 크게 더 가까이. 음, 음, 뭐였지? 분명 들었는데 진짜 잘못 들으긴 했나 보다, 나롱. 난 다시 북 연습이나 해야지. 음. 언니 북은 이쪽에다가 놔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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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잠깐만. 혹시나 누가 언니, 잠깐만. 누가 내 언니 북을 가져가는 건 아니겠지? <coughs> 음, 안 가져가겠지. 우리 마을 티니핑들, 안, 우리 마을 언, 티니핑 언니들은 다 너무 착하니까, 나랑. 그럼 북연습이나 그냥 해야겠다. 음, 음, 잠깐만요. 안녕. 음, 지금 다시 저쪽을 보고 있잖아. 그러면은 가져가야겠다. 음, 음, 잠깐만요. 그래서 다농, 음, 조용. 안녕. 일단 주머니에 쏙 넣고 여기서 가는 것 좀 봐야겠다. 진짜로 넘어짐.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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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아, 초롱핑 언니 괜찮아, 나농. 아, 진짜 나는 괜찮아, 초롱. 하던 거에 나롱핑은 진짜. 어, 어, 나농. 음, 잠깐만. 뭔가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기분 탓인가? 어? 아롱핑, 언니 왔어, 아롱. 아, 언니 왔네? 어, 잠깐만. 내 북이 왜 없지? 어, 설마, 다롱핑 너가. 어, 아, 나, 나, 나는 아니야. 다롱, 내가 왜 그렇겠어? 왜 그랬겠어, 다롱. 하긴, 다롱핑 너가 그랬을 리는 없는데. 뭐지, 그럼? 음.
잠깐만, 너 말고는 뺏어갈 사람이 없는데. 왜냐면 각자 자기가 할 거 하고 있으니까. 아롱. 나 아까 찝찝한 기분이 들긴 했어, 다롱. 갑자기 왜 나와? 아, 근데 말이야. 난 절대 아니야, 다롱. 언니도 그렇게 믿어. 하지만 이번은 아닌 것 같아. 너가 그런 것 같아. 얼른 내, 얼른 줘, 아롱. 다롱 왜? 나는 아니라니까. 너 맞는 거 다 알아. 음, 아니, 나 아니라니까, 다롱. 아롱, 아니야. 너 맞아. 아무래도 너인 것 같아. 각자 자기가 할 거 하고 있는데 너가 너밖에 없잖아. 아롱, 너 틀림없다고. 오해하고 있군. 그러면 얼른 내가 할 거야 해야겠다. 내가 지키기 전에. 다롱, 음. 너잖아, 다롱. 당장 내놔. 나 없는 거 없다니까, 다롱. 어, 뭐? 거짓말하는 거지. 어디 주머니 봐. 아, 어? 진짜 없네. 뭐지? 반대쪽 있나? 여기도 없네. 음, 없다고 했잖아, 다롱. 음, 아니야. 분명 네 스타캡에 있을 거야. 아니, 왜 남의 스타캡을 그렇게. 이, 진짜, 내 건, 어, 뭐야, 다롱. 차라리 그럴 거였어. 아니, 진짜 나 아닌데. 천오백 원이니까 그럴 수는 없는데, 뭐지? 일단 넣어놓자, 이건. 일단 주머니에 쏙. 이거, 이건 얘가 주머니 넣은 이유는 자기 거도 잃어버릴 수도 있다. 그럼 얼른 가봐야겠다. 언니. 그럼 얼른 가봐야겠다. 음, 언니, 나 아니라니까, 다롱. 너가 맞는 게 틀림없어, 아롱. 일단 스타캡을 봐야겠어. 다 아롱. 어디? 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어? 뭐야? 스타폰 말고는 한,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 뭐지? 잠깐만. 그러면 누가 한 거지? 바보, 다롱, 나 아니라고 했잖아. 아, 그러게, 맞네. 네가. 아, 맞네. 네가 아닌 거가. 아, 미안해. 응.
그러면 누구지, 난 아롱? 나도 누군지 확실히 모르겠어. 다롱, 아까 초롱핑 언니가 넘어졌는데, 음, 뭔가 찝찝하더라고. 설마 초롱핑, 아, 아닐 거야. 아롱. 초롱핑 언니가 근데 어떻게 했는데 넘어졌어. 그래서 이렇게 했다니까. 아, 이렇게 했는데, 음, 이렇게 줬는데 다롱. 음, 그러면 초롱핑인가? 아니, 초롱핑 그럴 리가 없잖아. 아니, 누구지? 나는 절대 아니야, 다롱. 언니, 왜 자꾸, 언니, 나 진짜 아니야, 다롱. 설마 나 의심하는 건 아니지? 에이, 당연히 아니. 어, 잠깐만. 내 생각엔 너가 맞는 것 같아, 아롱. 분명 너가 내 북이랑 가장 가까이 있었잖아. 근데 초롱핑은 어디 갔다 오는 거였대? 나도 그건 모르지. 음, 진짜 누구지? 야, 너구나. 야, 다롱핑, 당신 내놔. 아니, 나, 나는 없다니까 왜 계속 나를. 음, 너 있는 거 다 알아. 음, 그런가 당신 내놔. 그때, 음, 나나나나. 빛나. 얘들아, 왜 그렇게 싸우는 거야? 빛나. 아니, 그게 말이야. 아니, 얘가 내 북을 가져갔다니까, 아롱. 응? 다롱핑이 그랬을 리가 없는데, 빛나. 물론 난 보진 않았지만, 내 생각에 다롱핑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그랬을 것 같은걸? 음, 예를 들어서 누구 아롱? 음, 예를 들어서, 음, 초롱핑이나, 음, 장난기 많은 들이 있지. 아휴, 그게 누군데, 아롱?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일단 초롱핑은 아닐 것 같아, 아롱. 얘가 너무, 초롱핑이 넘어져서 다롱핑이 일으켜줬대. 근데 그때 뭔가 찜찜하던다고 했는데, 찜찜한 건 다, 아롱핑도 북이 사라져서 그렇겠지. 그러면 다롱핑이 아니겠지. 초롱핑이겠네. 봐봐, 다롱. 이, 바보 다롱, 빛나핑 언니도 그렇게 말하는데 빛나핑 언니는 언제 똑똑해. 다롱. 그러니까 빛나핑 언니가 맞아. 야, 꼭 똑똑하다고 믿으면 어떡해. 아롱. 언니는 아무래도 너가 맞는 것 같아. 언니는 너가 그거 줄 때까지 절대 어, 안 놀아줘. 아롱. 진짜 북도 안 가르쳐줄 거야. 아니 왜 자기 것도 있으면서 왜 내 걸 뺏는 거야. 아롱. 그리고 그냥 나한테 말하면 되잖아. 빌려달라는 거 같으면. 아니 너는 그런 적이 없는데 전혀. 음, 음, 다롱핑, 음, 왜? 언니는 아무래도 초롱핑이 맞는 것 같아. 초롱핑이 슬쩍 가져가고 넘어진 거 아닐까? 음, 그런 거 같아, 나도. 근데 언니는 왜 날 못 믿는 거야? 아니, 난 동생인데. 아니, 언니는 가장 잘 믿는 사람이다 하면서 언니는 날 항상 믿을 거라면서 그러고서는 힝. 너무 슬퍼하지 마, 빛나. 너희 언니도 금방 알게 될 거야, 빛나. 힘내, 다롱핑. 응, 응, 빛나핑 언니 고마워. 응, 응, 빛나. 안녕. 응, 다롱 안녕. 아, 분명 초롱핑 언니가 맞아, 다롱. 언니들한테, 그래, 음, 아, 그래, 언니한테, 언니들한테 물어볼까? 그래, 그러자. 다롱 얼른 가봐야겠다. 먼저, 아닐 것 같은 언니는 넘어가야겠어. 우선 루루핑 언니는 아닐 거야. 지금 뽀핑을 바, 돌보느라 바쁜 것 같고, 루루핑 언니가 그럴 리가 없고, 성, 루루핑 언니 그럴 리가 없으니까 다롱. 빌릴, 빌릴 때면 항상 말하니까 루루핑 언니 안 말한 적이 없지. 물론 루루핑은 그럴만 언니가 아니야. 그리고 물론 다 인정해. 그리고 그러면 다롱핑 언니는 패스. 빛나핑 언니도 그럴 리가 없으니까 패스. 그러면 자, 누구로 하지? 아, 여우핑 언니 할까? 근데 여우핑 언니는 장난기가 많긴 한데 주문 지금 일하고 있으니까 아닐 것 같기도 해. 그럼 위로 가볼까? 으쌰. 어? 어, 뭐야, 다롱핑 너도 먹을래 함께? 그러게 깡총. 어? 아, 아니야. 괜찮아, 다롱. 음, 일단 깡총핑 언니, 한개핑 언니도 아니겠네. 먹고 있으니까. 난 이쪽으로 가볼까?
음, 그렇다면 하츄핑 언니는 하츄핑 언니는 지금 일하고 있잖아. 그리고 하츄핑 언니는 그럴 리가 없지. 바로. 그러면 패스. 음, 고고핑 언니는 아닌 것 같고 반짝핑 언니인가? 일단 물어보자. 반짝핑 언니, 반짝핑 언니 나 물을 거 있어. 잠깐 내려와줘. 다롱. 어, 어? 어, 말할 게 있다고. 반, 물어볼 게 있다고. 응, 다롱. 알았어, 반짝. 좀 내려갈게. 잠깐만, 얘들아. 응. 잠깐만, 얘들아. 다롱핑이 물어볼 게 있다고 해서. 응, 알았어, 반짝핑. 그래서 물어볼 게 뭔데, 반짝? 반짝핑 언니, 혹시 우리 언니 북 가져갔어? 아니, 반, 어? 북? 나는 안 가져갔는데, 반짝. 난 계속 관람차만, 나는 계속 관람차만 타고 있었어, 고고핑이랑 반짝, 고고, 그럼, 그래? 아, 그렇구나. 반짝핑은 내가 불러서 미안해. 나는 이제 놀아도 돼. 아, 괜찮아, 반짝. 그럼 난 놀게. 고마워, 반짝. 그럼 난 이제 놀, 놀아도 되지? 응. 아, 그리고 괜찮아. 사과할 필요는 없어. 그럼 난 이제 놀게. 고마워. 응. 그러면 고고핑 언니인가? 근데 고고핑 언니는 연우가 없잖아. 아까 반짝핑 언니가 고고핑 언니랑 같이 놀고 있었다고 했어. 근데 초롱핑은 안 들어갔지. 초롱핑 언니는 안 들어갔지. 그럼 초롱핑 언니. 그리고 초롱핑 언니가 이름이 안 들어갔어. 근데 물론 그럴 수도 있지. 그렇지만 같이 말할 거 아니야. 같이 타고 있었어. 뭐지, 단어? 일단 불러봐야겠다. 초롱핑 언니, 나 물어볼 거 있어. 어, 어, 아, 뭐, 뭐, 뭔데, 초롱? 일단 내려와봐. 어, 뭔데, 다롱핑? 음, 혹시 우리 언니 북 가져갔어? 솔직하게 말해, 다. 솔직하게 말해. 어, 어, 아, 아니, 초롱. 음, 일단 초롱핑 언니 솔직하게 말해봐, 다롱. 나 아니야, 초롱. 그래? 음, 알았어, 다롱. 그럼 이제 놀아도 돼. 아, 그래. 알았어. 고마워.
고핑 언니는 아닐 테고. 구, 음, 근데 반짝하우스는 아무도 없던데, 다롱. 야, 다롱핑! 어? 다롱핑, 너 왜 나한테 안 주는 거야, 북을? 진짜 언니한테 혼나볼래? 다, 어, 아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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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맨날. 저기 아쭈핑, 어? 음, 원래 여기 있었던 게. 어, 아, 나, 나, 반짝하우스로. 먼저. 아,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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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루루핑, 어? 왜, 루루? 혹시 나도 같이 돌봐도 될까? 그래, 그래, 어, 그래, 좋지. 음, 음, 그래도 힘, 좀 힘들었는데 잘했다. 아, 근데 그만은 아닌 건 알지. 어, 알아. 너도 힘들만 하지. 내가 도와줄게. 응, 그리고, 음, 야, 다롱핑. 어, 아. 너 왜 계속 내 북을 안 주는 거야, 아롱? 얼른 주라고. 다롱, 어, 빨리 주지 못해, 아롱. 응, 어, 어, 응, 야, 응, 응. 여기, 여기 버튼이 있다고요? 그리고 안 내. 응, 응. 성공이다, 짠, 짜란. 아롱? 뭐야, 다롱핑 너 거기 안 서? 응. 다롱 안 됐지. 아, 여러분 다시 할게요, 이 사람. 야, 다롱핑, 난 북 줘. 북 주라고, 아롱. 어, 응. 야, 다롱핑 거기서 아롱. 거기서지 못해, 아롱. 응, 다롱. 이.
응, 무서워, 다녀. 야, 다롱핑. 혹시 내려오지 못해? 아, 과연, 과연 다, 아롱핑은 다롱핑이 하지 않은 걸 미, 과연 다롱핑은 언니가 화내는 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아롱핑은 다롱핑을 믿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해가 풀릴 수 있을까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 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여기 이십오 분이 돼가지고 끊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진짜로 여러분 잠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 아까 말씀드렸지, 드렸듯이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아, 그리고 아롱핑 다롱핑이 꼭 오해가 풀리길 바라면은 마찬가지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